글자는 머리를 통해 논리가 되지만 말씀은 가슴에 울려 감동이 됩니다. 글자의 사람은 자기를 세우기에 불안해하지만 그리고 남보다 나으려고 거짓되고 헛되고 강팍해집니다. 그러나 말씀의 사람은 주님의 권위 앞에 온유해지기 때문에 용서되고 화해된 평강을 누립니다. 글자는 생각이 경직되고 고집불통이 되지만 말씀은 오히려 생각을 쪼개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해지고 함께 어울리게 합니다. 글자는 알수록 교만하게 되지만 말씀은 깨달을수록 겸비케 됩니다. 힘을 원하는 자에게는 글자가 보입니다. 알아서 잘난 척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사랑의 가슴에는 말씀이 울려옵니다. 그래서 어울림을 피어내게 되지요. 글자는 실력으로 만나요. 그렇지만 그 실력은 초등학문에 불과한 것이에요. 예, 그 실력 가지고 하나 되는데 도움이 되느냐? 아니에요. 그 실력 가지고 용서와 사랑이 피어나느냐? 아니에요. 그 실력은 그저 내가 남보다 잘났다 잘한다 그밖에 없는 초등학문이에요. 근데 말씀은 가슴으로 만나요. 그러므로 7살짜리라도 아버지의 가슴을 만나고 그 7살짜리와 아버지의 관계는 반드시 관계를 더 깊고 새롭게 해줘요. 더 아들이 되고 더 딸이 되고 더 아버지가 되는 거죠. 글자는 종교 생활을 시키고 말씀은 주님과의 사랑에 빠지게 합니다. 사랑에 빠진 자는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지고 충족 충분해집니다.